네, 안녕하십니까. 한국해양과학기술원 해양재난재해연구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어, 김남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어, 우리가 최근에 많이 활용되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을 우리 해양재해를 예측을 하는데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여기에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발생하고 있는 해양재해는 어, 기후변화에 기인한 해안환경 변화라는 큰 키워드 아래서 그 발생 규모가 대형화되고 어, 어떤 발생 유형 자체가 굉장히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어, 일례로 올해 역대급 규모로 한반도를 내습했던 태풍 힌남노가 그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어, 더군다나 이제 우리나라 경제가 성장을 하면서 어, 해양을 이용하는 활동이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어, 해양 사고라든가 거기에 대한 피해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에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기본적으로 현장 관측, 해양 현장 관측과 그리고 수치 모델을 기반으로 한 해양 예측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어떠한 일련의 예측 자료를 생산을 하, 주기적으로 생산을 해서 어, 해양 재해에 어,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수치 모델링을 기반으로 한 해양 예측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오랜 기간 발전이 되어 오던 분야이기는 한데요. 어, 최근 들어서 어, 인공지능 기술이 급격하게 발전을 하면서 이, 그 우리가 해양을 예측을 하는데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 수치 모델을 활용하는 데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대로 이제 어떤 패러다임이 전환하고 있다라고 어, 지금 패러다임이 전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뭐 사실은 우리가 수치 모델을 기반으로 한 예측 자료를 사실은 지금 현재는 워낙 오랫동안 개발이 되어 오고 있기 때문에 신뢰하는 것은 사실인데요. 최근 몇 년 사이에 이제 어, 인공지능 기반 모델들이 급격하게 어, 발전이 되고 기반 기술들이 이렇게 개발이 되면서 어, 우리가 해양 예측을 하는데 활용할 수 있는 기술로 인공지능도 활용을 해야지, 해야 되지 않는가라고 하는 그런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이렇게 우리가 인공지능 기술들이 막 많이 활용되고 있는 그 근간에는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도래를 하면서 이렇게 인공지능 기반 기술들이 급격하게 어, 발전을 한데, 하, 한 데에서 비롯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거기에 따라서 주요국들에서도 미국이나 유럽, 일본 등 주요국들에서도 어떤 국가의 정책을 설정을 할 때 이 어, 인공지능 기술 개발에 대한 필요성을 인지를 하고 각국의 정책, 어, 정책에 적극적으로 이를 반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제사 차 과학기술 기본계획을 중심으로 이러한 기조를 따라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해양 재해를 예측을 하는 측면에서 봤었을 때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점은 어, 올해 해수부에서 나온 해양수산 스마트화 추진전략 이 점 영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다뤄야 될 내용들은 어, 사 차 산업혁명, 빅데이터나 인공지능 등과 같은 사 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해양 재해를 예측하는 소요 시간을 단축을 시키고 또한 그 예측 정확도를 높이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이런 해양 재해를 어떻게 인공지능을 활용해 가지고 어, 예측을 할 수 있는지, 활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마도 인공지능 하면은 뭐 기계학습이라든가 딥러닝과 같은 용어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 기계학습이나 딥, 딥러닝과 같은 개념들은 인공지능 안에 다 포함되어져 있는 개념들입니다. 그래서 어, 천구백오십 년대에 인공지능이라는 개념이 등장을 하고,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에 기계학습이라는 개념이, 그리고 비교적 최근인 천구백십 년대에 들어서 딥러닝, 딥러닝과 같은 이제 기술들이 개발이 되기 시작을 했는데요. 일단 초기에 기계학습 같은 경우에는 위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입력과 출력 사이에 네트워크 층이라고 하는 이 층, 신경망 층 자체가 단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뭐 무조건 이걸 다 따라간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이런 기조를 따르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그 뒤에 개발이 된 어떤 딥러닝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입력과 출력 사이에 어, 네트워크 구조를 다층 신경망으로 구성을 해서 여러 층을 구성을 해가지고 어, 네트워크가 구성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다층 신경망이 등장을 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최초의 기계학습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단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재해 유형 자체가 굉장히 복잡해지고 있는데, 이러한 복잡한 소위 이제 비선형성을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의 특성들을 모델에 적극적으로 반영하기에는 그 기계학습 모델 자체가 굉장히 한계가 뚜렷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더 반영을 하기 위해서 고안된 개념이 딥러닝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런 어, 그 해양 분야에서 특히 해양 재해를 예측을 하는 데 있어서 인공지능 어, 기술을 어떻게 어, 활용을 해야 되는지 그 요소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대표적으로 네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레이저 포인터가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어, 패턴 탐색, 어, 그 다음에 초해상도, 그리고 단기 예측, 그 다음에 어, 시계열 모델링, 이렇게 네 가지, 크게 네 가지 키워드로 우리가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어, 패턴 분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씨씨티비나 영상 같은 데에서 어, 안면 인식과 같은 분야에서 주로 활용이 되는 기술인데, 우리 해양 분야에서는 해류를 뭐 탐색을 한다던가 뭐 국부적으로 발생하는 난류 스케일이라던가 혹은 기후변화 같은 이슈들을 탐지를 할 때 우리가 이런 패턴 분류 기술들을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초해상도 기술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저해상도로 찍힌 뭐 사진이나 영상 같은 것들을 고해상도로 복원해주는 기술인데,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저해상도로 산출이 된 위성 영상이라든가 수치 모델과 같은 영상 그 자료들을 고해상도로 개선을 하는 분야에 많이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단기 예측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람의 어떤 행동 패턴들을 예측을 하는 데에서 비롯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이 경우는 뭐 용어 그대로 우리가 여러 가지 해양 요소 자료들을 이용을 해서 미래의 해양 기후를 예측을 하는 그런 어, 예측, 예측 분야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볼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시계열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수치 모델이 가지고 있던 수치 모델은 어쨌든 물리적 역학 법칙에 기반해 가지고 어, 무언가를 계산을 하지만 우리가 데이터를 가지고 어, 뭔가를 활용을 해볼 수 있는 측면에서 어, 활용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어, 시계열 모델링을 하는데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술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설명을 드리자면, 뭐 대표적으로 미국의 노아 같은 경우에는 어, 인공지능 센터인 엔씨에이아이를 건립을 하고, 그리고 뭐 인공지능 전략계획 오 개, 뭐 오 년간의 인공지능 전략계획 같은 것들을 발표를 하면서 어, 이런 인공지능 기술들을 해양 분야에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특히 노아 같은 경우에는 워낙 방대한 양의 관측이나 예측 데이터들을 생산하는 기관이다 보니까 이러한 방대하게 상-, 생산된 데이터들을 인공지능으로 접목을 시켜가지고 뭔가를 해보려는 움직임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일례로 앞에서 설명드렸던 어떤 인공지능 기반 요소 기술들, 특히 뭐 객체 탐지와 같은, 객체 탐지나 초해상도와 같은 이런 요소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뭐 이안류를 탐지를 한다던가, 그다음에 해양순환을 예측을 한다던가, 혹은 뭐 기상 파랑 예측 모델을 개발한다던가 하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유럽 같은 경우에는 머케이트 오션 인터내셔널 엠오아이나 뭐 이씨엠더블유에프와 같은 단체들에서 인공지능 모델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엠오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 유럽 연합의 Digital Ocean Twin, 아, Digital Twin Ocean이라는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디지털 트윈으로 구현된 가상 공간 내에서 어떤 해양의 어떤 제반 현상들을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서 무언가를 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이씨엠더블유에프 같은 경우에도 앞에서 노아에서 했던 것처럼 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뭔가를 해볼 수 있는 로드맵, 십, 십 년간의 로드맵을 그리면서 어, 기상 예측 모델에 인공지능 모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어, 해수부에서 개관을 한 해양수산 빅데이터 플랫폼이 개관을 했는데, 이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여러 기관들에 산재되어져 있던 데이터들을 하나의 플랫폼화 시켜서 빅데이터 체계를 갖춘 플랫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빅데이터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수집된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우리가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서 어떤 수온이나 염분과 같은 시공간 연속, 연속 자료들을 지속적으로 생산을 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뭐 시공간 해상도를 개선을 한다던가 정확도를 향상시켜야 되는 문제점을 개선을 할 필요는 있겠지만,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어, 뭔가 해양 인공지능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어, 해양을 예측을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인공지능 모델을 구축을 해야 되고 방향성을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에 대한 좋은 어, 레퍼런스가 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에서는 어, 그 해양사고 저감을 위해서 어떤 해양사고 데이터들을 취합을 하는 해양교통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 기관에 산재되어져 있던 데이터들을 수집하고 지금 품질 관리를 하고 있는 어떤 도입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향후에 이런 빅데이터 플랫폼 자체가 구축이 되고, 그리고 인공지능 모델을 여기에 붙여서 무언가를 하게 된다라면 지금 여기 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떤 해양사고를 저감하기 위한 어떤 정보 서비스, 공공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어, 저희 한국해양과학기술원에서도 어, 수치 모델을 기반으로 한 운용해양 예보 시스템 쿠스를 지금 한 십 년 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는데, 저희 쿠스 시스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수치 모델을 기반으로 예, 예측을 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저희가 어, 시스템 고도화 단계에 들어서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수치 모델뿐만, 해양 예측을 하는 데 있어서 수치 모델뿐만이 아니라 인공지능 모델도 같이 병행을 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인공지능 모델을 가지고 해양 예측 모델을 구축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도 함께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앞에서 설명드렸던 인공지능 기반 요소 기술들 중에서 뭐 초해상도라든지 단기 예측 기술들을 융합해서 활용을 하는, 어, 활용을 해서 어, 해양 제반 현상들을 예측을 하는 모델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패턴 분류 기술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기후변화 이슈에, 이슈에도 대응을 할 수 있는 모델을 개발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수온이나 염분, 유속과 같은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이용을 해서 동적 시계열 모델링도 모델링을 할 수 있는 모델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저희뿐만이 아니라 학계에서도 전, 전 세계적으로 학계에서도 여러 연구들이 뭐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제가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국내에서는 대표적으로 이제 전남대학교의 함유근 교수 연구팀에서 이천십구 년에 개발을 한 convolution neural network, 그러니까 합성곱 신, 합성곱 신경망을 기반으로 한 엘니뇨 예측 모델을 그 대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해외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많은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어, 콜롬비아 대학의 라이언 에버네시 교수 연구팀이 개발을 했던 어, simple neural, neural network 기반의 표층 해류 추정 모델을 그 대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처럼 제가 앞에서 막 주저리 주저리 여러 이제 케이스들, 뭐 사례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기는 했는데요. 사실 이 인공지능 모델 자체가 지금 현재 어, 개발되고 있는 인공지능 산업 자체가 어떤 양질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빅데이터 산업에 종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해양 분야에서 이런 부분들을 어, 해결을 하, 이런 부분들을 도입을 하려면 사실 데이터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져 있는데, 사실 우리 해양, 해양 분야에서 이렇게 해양 예측에 활용을 할 수 있는 데이터 체계가 데이터 체계라기보다는 어떤 양질의 데이터가 충분히 만들어져 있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빅데이터나 인공지능 산업 자체가 독자적으로 발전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고 저희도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러한 부분들을 좀 더 보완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여기에 적어놨던 것처럼 기존에 많이 활용을 하고 있던 우리 수치 모델과 그리고 빅데이터, 수치 모델에서 생산된 자료와 뭐 관측에서 생산된 자료들을 빅데이터화 시켜서 플랫폼으로 구축을 하고, 여기에 이제 인공지능 모델을 접합을 해서 인공지능 모델을 접합을 하고, 그래 그리고 여기에 에이치피씨 그 초고성능 컴퓨팅 기술까지 같이 융합을 시켜서 어떤 하이브리드 형태로 산업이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좀 더 투자가 이루어져야 될 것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런 하이브리드형 어, 해양 예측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들이 원천 기술을 개발을 하는 어떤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이걸 활용하고 검증을 할 수 있는 단계에 예측 시간을 단축하거나 혹은 뭐 예측 정확도를 어, 상승시킬 수 있는 어떤 어, 에이치피씨 시스템, 그러니까 초고성능 컴퓨팅 시스템과 같은 하드웨어적인 요소들을 같이 접목을 시켜서 어, 정부를 중심으로 알앤디 투자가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뭐 이렇게 좀 한마디 더, 좀 더 덧붙이자면, 사실 수치 모델 기반의 해양 예측 산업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미국이나 어, 유럽의 기술력과 비교를 해봤었을 때 기술적 격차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 우리가 이런 해외 기술들에 편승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뭔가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상황인데, 인공지능 기반 해안 예측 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현재 시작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 개발이 시작된 지가 얼-, 크게 그 기술적 격차가 크지 않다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우리가 좀 과감한 투자를 해서 어, 인공지능 기반 어떤 해양 재해를 예측할 수 있는 기술을 우리가 독자적으로 확보를 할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어, 기존에 옛날처럼 해외 기술에 편승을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독자적으로 뭔가 어, 이런 이 시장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제 개인적인 바람을 좀 덧붙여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